서울 변두리의 조용한 아침, 한나는 인천의 유기견 보호소로 향하는 지하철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의 풍경을 바라보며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진도견들과 함께했던 특별한 추억들을 떠올렸다. 디자인 회사에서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그녀의 마음 한켠에는 항상 반려견과 함께하고 싶은 갈망이 자리 잡고 있었다. 보호소에 도착하자 다양한 개들의 소리가 그녀를 반겼다. 한나는 차분히 각각의 개들을 살펴보았고 마지막 케이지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다. 그곳에는 모치라는 이름의 진도견이 있었다. 깊이 있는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는 모치의 모습에서 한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감정을 느꼈다. 이 아이는 얼마 전에 들어왔어요. 보호소 직원이 설명했다. 아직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지 않았는데 오늘따라 유독 관심을 보이네요. 한나는 모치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다. 예상과 달리 모치는 경계하는 기색 없이 그녀의 손길을 받아들였다. 그 순간 한나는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직감했다. 보호소 직원들도 모치의 이러한 반응에 놀란 듯했다. 입양 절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한나는 모치를 안전하게 데리고 왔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모치를 위해 그녀는 거실 한켠에 포근한 공간을 마련해두었다. 하지만 모치는 이미 이 집이 자신의 새로운 보금자리라는 것을 아는 듯했다. 첫날 밤, 한나는 모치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되었다. 하지만 그녀의 걱정과는 달리 모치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히 새로운 환경을 받아들였다. 시간이 흐를수록 모치는 점점 더 활기찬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고, 특히 한나가 재택근무를 할 때면 항상 그녀의 곁을 지키며 따뜻한 위로가 되어 주었다. 며칠이 지나자 모치는 마치 오랫동안 이 집에서 살았던 것처럼 편안하게 지냈다. 한나의 일상에도 특별한 변화가 찾아왔다. 아침에 일어나면 모치와 함께 산책을 하고 저녁에는 함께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생겼다. 그녀는 이런 평화로운 나날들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다. 하지만 운명은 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마련이다. 어느 날 아침, 한나는 평소와 다른 피로감을 느꼈다. 충분히 잠을 잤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무거웠다. 그리고 모치도 미세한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다. 평소보다 더 자주 한나의 곁을 맴돌며 마치 무언가를 경고하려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 한나와 모치의 일상은 점차 더욱 긴밀해져 갔다. 처음에는 각자의 공간을 지키며 지내던 둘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모치는 한나의 침실 문 앞에서 잠들기 시작했다.
그러다 특별히 추운 날이었던 어느 밤, 한나는 모치를 자신의 방에서 재우기로 했다. 그날 이후로 모치는 자연스럽게 한나의 침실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다. 하지만 이러한 친밀한 관계 속에서 미묘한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한나는 평소보다 더 쉽게 지치고 피로를 느꼈다. 아침에 일어날 때면 마치 밤새 잠을 자지 않은 것처럼 몸이 무거웠다. 처음에는 업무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주말에도 같은 증상이 계속되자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모치 역시 평소와는 다른 모습을 보였다. 항상 활기찬 산책을 즐기던 모치가 이제는 중간에 자주 쉬어가려 했고 때로는 가벼운 절뚝거림을 보이기도 했다. 한나는 이러한 변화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직감했지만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해 답답함을 느꼈다. 어느 날 저녁, 한나는 모치와 함께 소파에 앉아 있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회사에서 돌아온 그녀는 모치의 따뜻한 체온에 의지한 채 잠시 눈을 감았다. 그때 모치가 갑자기 일어나 창가로 달려가 짖기 시작했다. 평소라면 그저 지나가는 고양이를 본 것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다. 모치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다. 한나는 천천히 일어나 창가로 다가갔다. 밖에는 특별한 것이 보이지 않았지만 모치는 계속해서 불안한 듯 창밖을 응시했다. 그날 밤 한나는 평소보다 더 심한 두통과 미열을 경험했다. 모치는 평소와 달리 한시도 그녀의 곁을 떠나지 않았고 마치 간호사처럼 그녀를 지켜보았다. 다음 날 아침, 한나는 팔에 작은 발진이 생긴 것을 발견했다. 거울을 보니 안색도 평소보다 창백했다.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모치는 계속해서 그녀의 발걸음을 따라다녔고 현관문 앞에서는 마치 그녀를 막으려는 듯 앉아 있었다. 한나는 모치의 이러한 행동이 단순한 애정 표현 이상의 무언가를 의미한다고 느꼈다. 그날 오후 회사에서 일하는 동안에도 한나의 컨디션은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점점 더 악화되는 것 같다. 동료들도 그녀의 안색이 좋지 않다며 걱정했다. 결국 한나는 일찍 퇴근을 하기로 결정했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병원 예약을 잡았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한나는 여러 검사를 받았지만 의사들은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다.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당분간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라는 의사의 말에 한나는 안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더 큰 불안감이 들었다. 집으로 돌아온 한나는 모치가 평소와 다르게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의 눈빛에는 걱정과 불안이 가득했다. 한나는 모치를 안아주려 했지만 모치는 처음으로 그녀의 손길을 피했다. 대신 계속해서 창문 쪽을 바라보며 낮은 소리로 울었다. 이상한 직감이 든 한나는 모치를 데리고 동물병원에 가기로 결정했다. 진료 중 수의사는 모치의 상태를 면밀히 관찰하더니 몇 가지 검사를 제안했다. 혹시 보호소에서 데려오신 건가요? 수의사의 질문에 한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한나는 인천의 보호소를 다시 방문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최근 입양된 다른 개들도 비슷한 증상을 보이고 있었던 것이다. 보호소 관계자들은 당황스러워하며 이전에는 없었던 일이라고 설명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수의사로부터 전화가 왔다. 한나 씨, 모치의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금 특별한 케이스인데 직접 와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수의사의 목소리에는 무거운 기색이 묻어 있었다. 그날 저녁, 한나는 모치와 함께 소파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평소와 다르게 흐릿하게 보였다. 모치는 그녀의 무릎에 머리를 기대고 있었지만 평소와는 다른 긴장감이 감돌았다. 마치 둘 다 무언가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하고 있는 것 같다. 다음날 아침, 한나는 모치를 데리고 동물병원으로 향했다. 수의사는 그들을 진료실로 안내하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브루셀라증이라는 박테리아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사람과 동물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병인데. 수의사의 설명을 들으며 한나의 눈이 커졌다. 이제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그동안의 피로감, 발진, 모치의 이상한 행동들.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었다. 하지만 한나의 마음속에는 더 큰 걱정이 자리 잡았다. 모치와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될지, 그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밀려왔다. 수의사의 진단 이후 한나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치료를 위해서는 모치와의 긴밀한 접촉을 피해야 한다는 사실이 그녀를 괴롭혔다. 특히 밤 시간에는 별도의 공간에서 지내야 한다는 것이 가장 힘들었다.
모치 역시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했다. 재택근무를 하면서도 한나는 모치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했다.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나눌 수 없다는 사실이 그녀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모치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계속해서 그녀에게 다가오려 했고 매번 그를 막아야 하는 상황이 한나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치료는 천천히 진행되었다. 한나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약을 복용했고 모치도 수의사의 처방에 따라 치료를 받았다. 하지만 완치까지는 시간이 필요했고 그 기간 동안 둘의 관계는 계속해서 시험대에 올랐다. 어느 날 밤 폭풍우가 몰아치던 때였다. 천둥 소리에 놀란 모치가 한나의 방문 앞에서 계속 울었다. 그의 불안한 목소리를 들으며 한나는 마음이 찢어지는 듯했다. 결국 그녀는 방문을 열어주었고 모치는 망설임 없이 그녀의 곁으로 달려왔다. 미안해, 모치야. 하지만 지금은 안 돼. 한나는 눈물을 참으며 모치를 다시 방 밖으로 데려갔다. 그날 밤, 문 너머로 들리는 모치의 울음소리는 그녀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다. 다음 날 아침, 한나는 평소보다 더 심한 피로감을 느꼈다. 이는 전날 밤 모치와의 짧은 접촉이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더욱 불안해졌다. 수의사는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모치를 잠시 전문 치료시설에 맡기는 것을 고려해보라고 제안했다. 이 제안은 한나에게 큰 충격이었다. 모치와 떨어져 지내야 한다는 생각만으로도 숨이 막히는 것 같다. 하지만 그들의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는 어쩌면 그것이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모치는 그녀의 발치에 조용히 앉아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둘 다 무언가 중요한 결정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은 맑았지만 한나의 마음속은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다. 결국 한나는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다. 수의사가 추천한 전문 치료 시설에 모치를 맡기기로 한 것이다. 이는 둘 다의 건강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지만 그 결정을 실행하는 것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었다. 일시적인 거예요. 모치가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면 다시 함께 살 수 있습니다. 수의사의 위로의 말에도 한나의 마음은 무거웠다. 모치를 시설에 데려다주는 날, 그녀는 마지막까지 모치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이해할 수 없는 혼란과 슬픔이 가득했다.
집으로 돌아온 한나는 처음으로 모치 없는 집의 적막함을 느꼈다. 현관에 놓여있는 빈 목줄, 거실 한켠의 장난감들, 그리고 침대 옆 모치의 방석까지 모든 것이 그의 부재를 더욱 실감나게 했다. 하지만 이별은 그들의 사랑을 더 강하게 만드는 시간이 되어갔다. 매일 저녁, 한나는 치료시설에서 보내주는 모치의 상태 보고를 기다렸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어하던 모치가 점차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는 소식에 안도했다. 그녀 역시 규칙적인 약물 복용과 휴식을 통해 차츰 건강을 되찾아가고 있었다. 주말마다 한나는 치료시설을 방문했다. 직접적인 접촉은 할 수 없었지만 유리창 너머로 모치를 바라보며 서로의 안부를 확인했다. 모치는 매번 그녀를 보면 꼬리를 흔들며 기뻐했고 그 모습에 한나는 눈물을 감출 수 없었다. 모치가 정말 빠르게 회복하고 있어요. 담당 수의사의 말에 한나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치료시설의 다른 직원들도 모치의 밝은 성격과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칭찬했다. 모치는 이곳에서도 다른 동물들과 잘 어울리며 마치 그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것 같다. 한나 역시 자신의 치료에 더욱 집중했다. 회사에서는 배려 있게 재택근무를 연장해 주었고 그녀는 이 시간을 자신의 회복에 온전히 투자했다. 매일 아침 요가로 하루를 시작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면역력을 높이는 데 집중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나는 특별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모치와 함께 예전처럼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다. 둘 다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이었다. 잠에서 깨어난 후에도 그 따뜻한 감정이 계속 이어졌다. 그리고 그날 오후, 치료시설에서 기다리던 전화가 걸려왔다. 한나 씨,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치료시설의 수의사는 상기된 목소리로 말했다. 모치의 최근 검사 결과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한나 씨의 담당 의사와도 상담을 했는데 한나 씨의 상태도 많이 호전되었다고 하더군요. 이 소식은 한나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곧 모치와 재회할 수 있다는 희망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철저한 준비가 필요했다. 한나는 집을 완전히 새롭게 정비했고 모치를 위한 공간도 더욱 위생적으로 꾸몄다. 드디어 모치를 데려오는 날이 되었다. 한나는 아침 일찍 일어나 모든 것을 점검했다. 치료시설에 도착했을 때 모치는 이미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처음 만났을 때처럼 깊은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는 모치의 모습에 한나는 감동을 받았다. 이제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함께 생활하는 방법을 잘 아실 거예요. 수의사는 마지막 주의사항을 전달하며 미소 지었다. 모치도 많이 배웠답니다. 이제는 혼자만의 시간도 잘 보낼 수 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모치는 차창 밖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다. 예전의 불안한 기색은 찾아볼 수 없었다. 대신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다. 한나 역시 더 이상 피로감이나 불안감을 느끼지 않았다. 집에 도착하자 모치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탐색했다. 그는 이제 자신의 공간을 잘 알고 있었고 한나와의 적절한 거리도 자연스럽게 지켰다. 이는 더 이상 그들의 사랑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아닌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방법이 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한나와 모치는 새로운 일상에 완벽히 적응했다. 아침 산책은 이제 그들만의 특별한 의식이 되었다. 적절한 거리를 두고 걷지만 그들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웠다. 저녁에는 각자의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면서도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분한 위로가 되었다. 한나는 이 경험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다. 물리적인 거리는 중요하지 않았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 진정한 사랑이었다. 모치 역시 더욱 성숙해진 모습으로 한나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었다. 이제 그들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열었다. 한나의 집 창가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모치는 그 아래서 평화롭게 낮잠을 자고 있다. 그들의 사랑은 시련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고 이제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한나와 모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기를 바랍니다. 닐의 여정처럼 특별한 이야기를 더 많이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감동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요.